11월 2일 성일중학교 체육관. 단상 위에 무릎 꿇은 30명의 학부모.
어떤 욕을 하셔도 좋습니다. 제발 우리 아이들이 다닐 학교를 마련해 주세요.
동대문구 성일중학교의 발달장애 학생 직업능력개발센터를 설치하겠다고 발표한 서울시 교육청. 이 소식을 듣고 벌떼처럼 들고 일어난 성일중학교 학부모들.
아니 우리 애들이 뭘 잘못했다고 장애인들이랑 같이 학교를 다니래.
11월 2일 성일중학교 체육관에서 열린 서울 커리어월드 6차 공청회.
비오는 날 해까닥해서 우리 애들 건드리면 책임질 거야.
더럽게 이기적이네 진짜. 자기 자식 생각밖에 안 하네.
이 광경을 지켜보던 발달장애인 학생의 부모들은
우리에게 무슨 욕을 해도 좋으니 제발 아이들이 다닐 학교를 마련해 주세요.
그러자 그 앞에 마주 꿇어앉은 성일중학교 학부모들.
저희가 부탁드립니다. 제발 다른 데로 가주세요.
도대체 내 새끼가 당신들 자식한테 무슨 해코지를 했다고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.
이날 울분을 토하던 발달장애인 학생의 부모 한 명이 실신에 실려나갔고 공청회는 아무 소득 없이 끝났다.
당신은 어느 쪽에 무릎 꿇으시겠습니까?